익스플로러 ST 라인이고요. 이번에 나온 부변경, 부분 변경된 모델이고 ST 라인 같은 경우에 좀 레터링이라든가 그릴이라든가 전부 다 블랙으로 또 마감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해 보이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에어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무광 휠에다가 이렇게 캘리퍼도 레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이렇게 사이드도 그렇고, 그리고 ST 라인 배지 이렇게 양쪽 펜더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ST 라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블랙 시트에 레드 스티치로 고정입니다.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도 그 와인색 시트가 고정이고요. 예전에는 뭐 블랙 시트랑 sandstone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었는데 현재는 이렇게 고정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실내 디자인도 싹 바뀌었고 이중 옆판 유리가 들어있고 이렇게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이라든가 디지털 아니, 디스플레이 디자인도 싹 바뀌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좀 D컷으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스포티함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화면도 커졌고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뭐 예전엔 좀 카메라 화질이 별로 안 좋았는데 지금 이렇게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또 많이 좋아진 게 이 익스플로러 부분 변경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around view도 제공이 되고요. 앞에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뒤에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견인고리 이쪽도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 모드 이걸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리고 스탄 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시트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 이쪽 조수석 쪽에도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죠. 스포티하게 익스플로러 이름도 이렇게 딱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이 점 삼 모델이 그 뭐냐 칠 인승이었는데 이 점 삼 ST 라인이 육 인승 모델이고요. 플래티넘이 칠 인승으로 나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그게 좀 바뀌었다는 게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점 영 플래티넘이 없어지고 다 이 점 삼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 열에는 이렇게 수동식 선블라인드, 이 열 선시트 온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송풍구라든가, 그리고 이렇게 테일 램프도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배기가 없어지면서 이렇게 좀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 이 트레일러 끄는 거 원래 이것도 없었는데 여기 또 생겼어요. 원래 장착을 하려면 장착해놓고 뭐 돈 몇백만 원 주고 구변을 해야 되는데 이제 구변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게 또 이 익스플로러 부분 변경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저희 차도 바로 출고되고 어차피 할인도 없고 이십오 년식이라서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있을 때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익스플로러 익스플로러든 에비에이터든 좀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없을 땐 지금 없, 없거든요, 재고가. 레터링도 다 블랙으로 바뀌었고요.